어디서 블랙컴뱃 핫바리가 신성한 헬스계에 발을 들여놓아!
어, 정민아.
어, 네 형님 잘 지내시죠?
뭔 일이야? 잘 지내지?
아, 저 요즘 운동하는데 몸이 안 올라와서 형님하고 같이 운동하면은 몸 올라올 것 같아서요.
그럼 뭐 나 너무 좋지. 어, 그럼 내일 밤에 좀 늦게 어, 한 열한 시 넘어서 프레임짐으로 넘어와 그럼.
아, 알겠습니다 형님. 그럼 프레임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형님.
어, 알겠어.
그때 뵙겠습니다.
응.
네.
몸이 안 나오는데 나랑 운동을 한다고?
프레임짐? 죽여버릴 거야 돌문어 새끼. 정정님! 아, 아무도 없네. 어? 아, 형님!
어, 몽키 왔어?
아, 짜가이셨네. 진짜. 아, 다 빠졌네.
뭘 다 뭐 시작도 안 했어 지금.
무슨 일이 시작도 안 한 거예요. 이미 얼굴이 반쪽이 되셨는데. 아, 진짜 형님 때문에 동력 얻어서 오늘 바로 운동 시작하시죠, 형님.
뭐야 머리랑 수염은.
아유, 아, 형님 저 요즘 또 바쁘잖아요. 저 쇼미더바디 나오잖아요, 형님. 촬영하느라 이거 하나도 떼지도 못하고 그냥 바로 왔어요. 계속.
아, 너무 잘 나가네 또.
아이, 형님만큼 아니죠. 너덜트 출신이신데, 형님.
아니야 아니야.
에이. 오늘 어디 부위에요, 형님?
그럼 뭐 가슴 할래?
가슴 좋습니다, 형님. 가슴 let's go.
Let's go?
Let's go! 아, 진짜 오랜만에 진짜 가슴 운동 형님이라니까 설레 죽겠네.
정민아,
네, 형님.
너 형이 병신 같아?
형님, 형님 갑자기 뭔 소리예요?
아, 형이 병신 같냐고.
아니, 갑자기 뭔 소리예요?
야, 잡아. 어, 이 새끼가.
뭐야!
아니, 모를 줄 알았냐고, 이 새끼.
네!
아, 형이 모를 줄 알았냐고.
이거 봐!
네가 한 명 한 명 죽이고 다니는지 모를 줄 알았어? 야, 오늘 꽉 깨물어. 뭐야, 이거. 왜 또 수염이라고, 이거.
아, 맞다!
웃어라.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. 울어라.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.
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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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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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나 내보내달라고 안 할 거니까. 나 여기 왜 들어왔는지만, 왜 들어왔는지만 알려줘. 아저씨, 아저씨, 아, 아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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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! 아이, 나 왜 들어왔는지만 알려줘. 내가 두 달째 씨발 여기 왜 있는 건데? 아, 아, 씨발, 아저씨 미안해. 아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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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개새, 아이, 씨발 새끼야, 아이, 개새끼야, 아이, 씨발 내가 왜 들어왔는지 알려줘야지. 이 개새끼야! 야! 야! 그것만 좀 가르쳐달라니까! 씨발놈들아! 개새끼들! 씨발!
그때 그들이 십오 년이라고 말해줬다면 조금이라도 견디기 쉬워졌을까? 아니었을까?
집사람 치마의 어, 침이라는 병이 얼마나 무서운 병이냐면은 자기.
야전삽짱재는 날 가둘 만큼 배짱이 크지 못하다. 분명 뒤에서 시킨 배후가 있을 것이다. 누가 날 가뒀을까? 바이퍼? 해적왕이 청부했을까? 아니면 빅마우스? 누가 됐든 기다려라. 조금만 기다려라. 머리서부터 발톱까지 이 지구상 동서남북 어디에서도 내 시체를 찾을 수 없을 거다. 내가 잘근잘근 씹어먹을 테니까.
누구냐? 너
선글라스는 마음에 들어요?
날 왜 가둔 거냐?
누굴 것 같아요?
유짓수?
아니요.
해적왕이 청부했나?
음, 다른 사람.
바이퍼? 매드카우? 곰주먹? 빅마우스? 누구야? 누구야? 누구야 넌!
나요? 난 일종의 학자죠. 전공은 당신이고. 뭐 내가 중요하진 않아요. 왜가 중요하지.
설마 말왕이냐?
보고 싶어요. 빨리 오세요.
이 모든 사건의 전말이 너였냐?
어디서 블랙컴뱃 핫바리가 신성한 헬스계에 발을 들여놓아!
그 쇼미더바디 공개적인 자리에서 날 개망신 준 것도 너였구나.
이거 보세요. 야! 사실이잖아.
넌 안 되겠다. 오늘 너 죽는 날이야. 너 죽어보자.
뭐야? 벌써 끝났어? 어? 이 족밥 새끼야? 들어와. 진짜 상대해줄게. 들어와. 야! 야, 이 새끼야, 이거 복싱 룰이야!
나 mma 선수야, 병.
야, 이 새끼야!
다음은 너야.